학부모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학부모로서 차별금지법이 통과된다면 이라는 가정은 매우 참혹합니다. 교육적, 보건적, 정신적 여러 가지 이유로 학부모들은 반대합니다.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나라의 경우 매우 교육이 급진적이며 성교육적으로 아동 성애화로 바뀌어가고 있었기 때문에 사춘기 성장통을 가지고 있는 이제 이성애를 이제 막 알기도 전에 무분별하고 비윤리적인 아동 성폭력과 같은 실물 성교육을 하는 것은 학부모들이 거부하고 반대합니다. 차별금지법이 통과된다면 교육 분야에서 성별을 생물학적으로 정해지는 것이 아닌 스스로 선택할 수 있다라고 명제를 하고 학교에서 의무적으로 가르치고 가정교육에서는 부모는 이를 거부할 권리를 제한받으며 국가의 잘못된 악법으로 가정은 해체될 것입니다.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교육 현장에서 동성애에 대한 찬반 토론이나 부정적인 견해 자체를 말할 경우 형사처벌을 받기에 선생님들은 스스로 양심을 저버리는 행동을 하고 제대로 된 교육을 할 수 없으며 교사 스스로의 수업권도 제한받게 될 것입니다. 당연히 교육의 질은 떨어질 것이며 그것은 학생인권조례가 들어간 지역의 학생들의 기초학력이 저하됨을 보면 우리는 통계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국가의 악법이 교육 현장을 스스로 혼란에 빠지게 하며 학교는 그야말로 동성애 미화 양성소가 될 것입니다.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미국, 영국, 캐나다를 말하자면 공교육에서 6세부터 학교에서 성행위를 교육하고 만 8세부터 동성 결혼은 정상이라고 표현하며 사람은 원래 성별이 정해지지 않으며 선택할 수 있다라고 가르치며 창조론을 정면으로 반박하며 아이들에게 강제 수업을 하기에 학부모들은 차금법을 또한 평등법을 반대합니다. 이성애자들을 역차별하는 차별금지법, 평등법을 반대합니다. 또한 핑크데이 같은 경우 1년에 한 번씩 모두 공교육에서 동성애자가 되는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동성애자가 일일 교사가 되어 동성애 성행위를 체험해보고 모금을 하고 합법적으로 간접적으로 레즈비언, 게이, 동성애자의 성을 선택하여 시뮬레이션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반인륜적인 일들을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나라에서는 당연하게 공교육에서 실시하고 있습니다. 교사로 온 사람이 동성애자가 성을 선택시켜 아이들에게 동성애를 증진시키고 미화시켜 동성애를 아름답게 여기도록 교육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나라의 경우 공교육 과정에서 성적 지향, 성인지 교육을 의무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차별금지법이 없고 통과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학생인권조례, 이러한 각종의 인권조례로 성인지 교육을, 성적 지향 교육을 이미 공교육에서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미 법이 통과된 이후에는 그 누구도 그것에 대해서 반박할 수 없으며 도발적인 시뮬레이션을 함에도 우리는 그러한 것들을 막을 근거가 전혀 없어집니다. 그렇다면 미국이나 캐나다나 영국의 부모들은 처음부터 이러한 것들을 찬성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러한 핑크데이에서 하는 시뮬레이션이나 악한 것들에 대해서 반대를 했던 부모님들이 처음에는 거리에 피켓을 들고 반대 시위를 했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이러한 교육을 하지 말라. 우리 아이들에게 이러한 교육을 시키지 말라. 이러한 교육을 거부한다. 이것은 성폭력이다. 그러나 형사처벌을 하고 차별금지법의 실상을 알게 된 이후부터 무조건 반대한 이후에 막대한 벌금을 물어야 했고 형사처벌이 무서워 부모들은 반대 대신 현실적인 침묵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안타까운 현실이었습니다. 캐나다 밴쿠버 같은 경우에 성을 느끼는 대로 목욕탕 화장실을 다 갈 수 있습니다. 2014년도에 입법된 이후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걸스카우트 정말 유명하죠. 남자들이 가입하게 될 수 있는 황당한 사건들이 시작되었습니다. 또한 미국에서 가장 급진적이고 진보적이라는 캘리포니아에서도 도입을 한 이후에 전 세계적으로 차별금지법을 여러 가지로 이유를 붙여서 차별이라고 말한 후에 형사처벌을 시키고 남자에게 생물학적으로 모습이어도 왜 목욕탕에 들어가느냐, 왜 화장실에 들어왔느냐라고 한다면 형사처벌을 받을 수밖에 없게 만들었습니다. 헌법에서 보장하는 표현의 자유나 양심의 자유나 신앙의 자유는 아무 필요가 없어진 것입니다. 아닌 것을 아니다라고 표현하고 틀린 것을 틀리다라고 말할 수 없게 되는 차별금지법은 그야말로 악법 중에 악법입니다. 차별금지법을 막지 못한다면 우리나라는 똑같은 모습이 될 것입니다. 국민 세금으로 일하는 정부가 국가인권위라는 이름으로 인권보도준칙이라는 성적 소수자들이 동성애자를 표현하는 데 있어 특병 질병, 특히 에이즈 같은 것들을 밝히지 말라는 공식 문서에 쓰지 말라는 이러한 법들을 만들었으며 우리나라 질병관리본부에서도 동성애에 침묵하도록 국가인권위원회가 이상한 법을 만들어 따질 수 없도록 만들고 국민을 대신해서 국회의원들이 말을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국회의원들은 꿀먹은 벙어리가 되고 오히려 차별금지법을 독려하고 제정하고 있으니 그야말로 기가 막힌 노릇입니다. 지방자치단체에서 조례로 통과시키고 학생인권조례로 만들어내고 시도 할 거 없이 모든 미니 차별금지법을 남발하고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미도 초중고 학생에게 임신, 출산, 동성애를 학교에서 처벌받지 않도록 학생인권조례를 만들고 초중고생들에게 조례를 통과시켜 학교에서 동성애 임신, 출산 처벌을 불가능하게 하고 있는 이러한 악법들을 어느 부모가 찬성하겠습니까? 조례 다음은 무엇일까요? 바로 국회입니다. 인권조례는 미니 차별금지법입니다. 이제는 차별금지법만 남은 것입니다. 국회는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키기 위한 디딤돌일 뿐입니다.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는 순간 가정, 학교, 사회, 우리는 모든 것을 잃게 될 것입니다. 가정도 사회도 국가도 모든 것은 대혼란을 겪을 것이며 서로 고소고발이 난무하며 믿을 수 없는 사회가 되며 서로를 증오하는, 혐오하는 나라가 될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간통을 합법화시키고 점점 사회는 침묵하고 있습니다.
잘못됐다라고 모두 마음속으로 이성적으로 알고 있지만 사회는 침묵하며 그 누구도 간통에 대해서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낙태 또한 국회에서 2020년 12월 31일에 개정을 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았으며 아무 일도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차별금지법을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실제적 행동이 없으면 우리 사회와 나라와 가정과 학교는 모두 무너질 것입니다. 학부모로서 우리 아이를 동성애자 만들고 성별 정체성에 혼란을 주는 차별금지법, 평등법은 반드시 철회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평등 없는 평등법, 이성애를 차별하는 역차별하는 차별금지법을 반드시 철회시켜 주시기를 바랍니다.